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계산식을 설명하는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수학시험 문제지를 작성해야 하는 경우 수식 편집기를 사용하면 수식을 쉽고 보기 좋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수학 문제지를 작성하는 영상을 찍어 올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 새로 찍는 이 영상은 된다 7일 실무 한글 책의 5-1에서 소개하고 있는 내용을 책의 내용에 맞게 다시 작성해서 영상을 올립니다. 수식을 편집할 때 편의성이 강화된 비주얼 에디팅 수식 입력 방식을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물론 명령어를 이용해서 수식을 빠르게 작성할 수도 있지만 명령어를 기억해야 하는 부담이 있어 수식 편집 창에서 수식 도구 상자를 이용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왼쪽 예시 1은 보고서에서 작성된 수식이고 오른쪽 예시 2가 수학 문제인데 수학 문제를 입력해 보면서 수식 편집기 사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오른쪽 단에 커서를 두고 입력 메뉴에 수식을 선택하거나 단축키 Ctrl NM을 누르면 수식 편집기가 실행됩니다. 먼저 1번 문제부터 입력해 보겠습니다. A는 마이너스 3, X 그리고 쉼표를 입력하고 B는 4를 입력합니다. 수식 편집기에서 수식 편집창에 영문을 입력하면 기본적으로 글꼴이 이탤릭체로 표시됩니다. 방금 입력한 수식은 키보드로도 입력할 수 있어 위에 있는 수식 도구를 사용할 필요 없이 바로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넣기를 누르거나 단축키 Shift ESC를 누르면 수식 편집기를 닫고 다시 편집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내용을 계속 입력합니다. 수식이 아닌 내용도 수식 편집기에서 입력해도 되지만 수식 편집기에서 입력한 글꼴과 본문 편집창에서 입력한 글꼴이 달라 수식과 본문 내용은 구분해서 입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수식을 입력하기 위해 Ctrl NM을 누르면 수식 편집기가 실행되죠. 계속해서 입력하겠습니다. 5A를 입력하고 빼기, 이번에는 분수를 입력해야 하죠. 분수는 키보드로 바로 입력할 수 없기 때문에 수식 편집기 수식 도구 상자에서 분수를 선택하면 됩니다. 분수 단축키가 Ctrl O죠.
물론 단축키를 기억하고 있으면 빠르게 입력할 수는 있지만 단축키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도구 상자가 직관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찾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1을 입력하고 분모 쪽으로 이동할 때에는 탭키를 눌러도 되고 또는 키보드 방향키를 눌러도 위쪽, 아래쪽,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2를 입력하고 탭을 누르거나 또는 오른쪽 방향키를 누릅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B를 입력했다가는 분모 쪽에 B가 입력되죠. 그래서 오른쪽 방향키나 탭키를 눌러 B를 입력합니다. 이번에는 2를 그냥 입력하면 안 되고 첨자로 입력해야 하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첨자를 누르면 첨자 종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것을 선택하고 2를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Shift ESC를 눌러 수식 편집기를 닫습니다. 그럼 계속 문제를 입력하겠습니다. 다시 단축키 Ctrl NM을 누르고 이번에는 도구 상자에서 경우를 선택하고 여기 단축키 Ctrl 0이죠. 기억하면 빠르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 5 빼기 X 작다도 키보드로 입력할 수 있죠. 그리고 아래쪽 방향키를 누르거나 탭키를 누르면 지금처럼 커서 위치가 아래로 이동합니다. 3x 빼기 1, 이번에는 작거나 같다를 입력하는데 작거나 같다는 키보드로 입력할 수 없죠. 여기 도구 상자에서 합, 집합 기호를 선택해 작거나 같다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방향키 한번 누르고 빼기 4를 입력하면 되죠. 그리고 Shift ESC를 눌러 수식 편집기를 닫습니다. 다시 Ctrl NM을 눌러 수식 편집기를 실행합니다. Ctrl 0이 도구 상자에서 경우를 선택하는 단축키였죠. 3x 빼기 AY 키보드로 입력할 수 있는 건 모두 키보드로 지금처럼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equal 5 여기에 줄임 표시는 문자표를 불러서 입력하면 됩니다. 수식 편집기에서 단축키 Ctrl F10을 누르면 문자표가 실행됩니다. 사용자 문자표 기호 1 영역에서 줄임 표시를 더블 클릭합니다. 왜냐하면 기역도 입력해야 되죠. 그러면 입력 문자에 줄임 표시가 입력되고 문자 영역 원문자를 선택해서 기역을 더블 클릭하면 입력 문자에 입력되었죠. 입력 문자에서 한 칸을 띄어 쓰고 싶다면 여기서 띄우면 됩니다. 넣기를 누르면 지금처럼 문제와 같은 모양으로 입력되었죠. 아래쪽 방향키를 눌러 커서 위치를 옮기고 분수를 입력하겠습니다. 분수 단축키가 컨트롤 O입니다. 컨트롤 O를 누르면 분수가 입력되죠. 먼저 분자 X 입력하고 분모 3을 입력합니다. 이 상태에서 더하기 누르면 안 되죠. 탭키를 눌러 커서 위치를 이동하고 더하기, 다시 컨트롤 O를 눌러 분수를 입력하고 Y, 그리고 탭 또는 아래쪽 방향키를 눌러 커서 위치를 옮기고 5를 입력하면 됩니다. 다시 오른쪽 방향키를 눌러 equal 6 한 칸을 띄우고 컨트롤 F10을 입력해서 문자표 실행합니다. 기호 1에서 줄임 표시 더블 클릭하고 그리고 원문자 영역을 선택한 다음 니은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리고 넣기를 누르면 완성되었죠? Shift ESC를 눌러 지금과 같이 입력합니다. X를 편집창에서 입력해버리면 글꼴이 맞지 않죠? 그래서 컨트롤 NM을 눌러 수식 편집기를 열고 X를 입력합니다. 그럼 글꼴이 일치하죠? Shift ESC를 눌러 빠져나와서 계속 입력합니다. Y도 마찬가지입니다. 컨트롤 NM 수식 편집기를 여는 단축키를 기억하고 있으면 아주 빠르게 수식을 입력할 수 있죠. Shift ESC를 눌러 빠져나옵니다. 컨트롤 NM A를 입력하고 Shift ESC를 눌러 빠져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부등식이라고 입력하고 컨트롤 NM을 눌러 컨트롤 O를 누르면 분수가 입력되죠. 아래쪽 방향키 눌러서 커서 위치를 옮기고 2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방향키를 눌러서 커서 위치를 오른쪽으로 이동시키고 빼기 0.3, 이제 괄호를 입력하겠습니다. 괄호 종류가 아주 많은데 여기 첫 번째 괄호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x 빼기 분수 컨트롤 O를 눌러 입력하고 아래쪽 방향키 눌러서 분모 쪽으로 커서를 이동한 다음 지금과 같이 3을 입력하면 됩니다. 오른쪽 방향키 한번 누르고 아직 괄호 밖으로 커서가 이동하지 않았죠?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방향키 누릅니다. 그리고 작다 표시는 키보드로 입력할 수 있으니까 지금처럼 입력하고 0.25x라고 입력한 다음 Shift ESC를 눌러 수식 편집기를 닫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빠르게 입력하는 이유는 수식 편집기를 열고 빠져나오는 단축키를 기억하고 있으면 제가 입력하듯이 빠르게 수식을 입력할 수 있거든요. 다시 컨트롤 NM X 더하기 A, 키보드로 입력할 수 있는 건 키보드로 입력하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2x 빼기 7 Shift ESC 그리고 내용을 계속 입력합니다. 컨트롤 NM A를 입력하고 Shift ESC 값을 구하여라. 이제 2차 방정식을 입력하고 컨트롤 NM 분수 단축키가 컨트롤 O였죠? 그리고 오른쪽 방향키를 눌러 분수 입력을 완료하고 X 첨자 입력해야 되죠? 첫 번째 첨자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2를 입력하고 오른쪽 방향키를 한번 눌러 빠져나온 다음 빼기를 입력해야 합니다. 컨트롤 O를 눌러 다시 분수를 입력하고 그리고 오른쪽 방향키 눌러서 분수를 빠져나온 다음 X를 입력합니다. 빼기 다시 컨트롤 O 분자 5를 입력하고 분모 6을 입력합니다. 오른쪽 방향키 눌러서 equal 0이라고 입력합니다. Shift ESC를 눌러서 편집창으로 빠져나옵니다. 이때 잘못 입력한 수식을 수정하거나 지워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수식을 편집하고 싶다면 수식에서 더블 클릭하면 수식 편집기가 실행되죠. 수식 수정하면 됩니다. 수식을 지울 때는 오른쪽에 커서를 두고 백스페이스를 누르면 지우기 창이 실행되죠. 지움을 눌러 수식을 지울 수 있습니다. 지금은 취소를 누릅니다. 다시 컨트롤 NM을 눌러 수식 편집기를 실행합니다. 그리고 X는 컨트롤 O를 눌러 분수를 입력하고 대문자 A를 입력한 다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는 연산 논리 기호를 선택하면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식 도구 상자에서 근호는 단축키가 컨트롤 R이네요. 근호를 눌러 B를 입력하면 됩니다. 여기 입력창은 내용 입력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무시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아래쪽 방향키를 눌러 2를 입력하고 Shift ESC를 눌러 수식 편집창을 빠져나옵니다.
다시 컨트롤 NM 대문자 A 쉼표 B Shift ESC를 눌러 빠져나와서 또 똑같이 컨트롤 NM A 빼기 B Shift ESC 문제를 입력하면 됩니다. 여기 단락이 줄이 바뀌면서 사이가 넓어졌죠. 첫 번째 줄 끝에서 Shift Enter를 누르면 지금과 같이 강제로 줄바꿈이 되면서 글자 사이 간격이 정상적으로 표시가 되었죠. 계속 입력하겠습니다. 컨트롤 NM 3X 첨자 2 그리고 오른쪽 방향키 빼기 6X 빼기 1은 0 그리고 Shift ESC를 누릅니다. 어렵게만 느껴지던 수식 작성이 좀 쉬워졌죠. 알파와 베타도 수식 편집기를 열어 입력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냥 A를 입력했더니 A와 B가 알파와 베타 모양이 아니죠. 수식 도구 상자에 그리스 소문자에서 알파와 베타 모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Shift ESC를 눌러 빠져나와서 내용 계속 입력합니다. 다시 컨트롤 NM을 눌러 수식 편집기를 실행합니다. 그리고 분수를 입력하는 단축키 컨트롤 O를 누르고 1을 입력한 다음 아래쪽 방향키를 누릅니다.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더라도 수식 도구 상자에서 웬만한 수식들은 찾아서 입력할 수 있겠죠. 여기 그리스 소문자를 선택한 다음 알파를 입력하고 첨자 2를 입력합니다. 이때 오른쪽 방향키를 한 번 누르면 분모 위치에 커서가 있는 거거든요. 다시 오른쪽 방향키를 눌러서 분수에서 벗어나도록 커서 위치를 놓습니다. 그리고 더하기, 다시 컨트롤 O를 눌러 분수를 입력하고 그리스 소문자를 눌러 베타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첨자를 눌러 위첨자 2를 입력합니다. 오른쪽 방향키 한 번, 한 번 더 눌러서 분수를 빠져나오면 됩니다. 물론 지금은 바로 Shift ESC를 눌러 빠져나왔어도 됐죠. 마지막 문제 입력하겠습니다. 컨트롤 NM 수식 도구 상자에서 장식 기호를 눌러 해당 모양을 선택하고 대문자 AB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방향키를 한번 눌러 빠져나와서 장식 기호를 선택한 다음 해당 수식 기호를 선택하고 AC를 입력한 다음 Shift ESC를 눌러 빠져나옵니다.
센티미터를 입력할 때 영어 CM을 입력하는 것보다는 문자표 단축키 컨트롤 F10을 눌러 문자 영역 단위 기호를 선택하고 센티미터를 선택하면 훨씬 더 보기 좋은 모양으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식을 모두 입력을 해봤는데요. 수식 편집기에서 수식 도구 상자를 이용했더니 크게 어렵지 않게 수식을 작성할 수 있었죠. 평소 보고서에 수식을 작성해야 하거나 또는 수학 문제지를 작성해야 할 일이 있다면 이 강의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